토리? 기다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 아니, 맨날 일어나 그러지.
왜 올라타 또? 또 올라탔어.
토리 아니야, 내려가. 앉아. 기다려. 기다려. 옳지. 아니야, 기다려. 토리 앉아. 기다려. 기다려. 옳지.
또 뒤로 빼줘.
그러니까 왜 일어나지, 얘는?
자, 살짝 뒤로 빼줘.
토리야. 내려가요.
오, 내려갔어.
내려가세요. 앉아.
올.
기다려. 기다려. 옳지. 답답하네. 기다려. 기다려. 옳지. 아닌데? 내려가. 기다려. 기다려. 손 뭐야? <laughs> 기다려. 옳지.
뒤로 좀 가잖아.
그러니까, 그래, 엎드려 시키고 하지.
그러니까 또 간다 앞으로.
<laughs> 토리.
<laughs> 저 뭐야?
<laughs> 토리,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여기 와. 이리 와. 토리, 여기. 좀만 뒤로 가봐. 앉아. 앉아. 토리, 앉아. 앉아. 아니, 옳지.
응.
앉아. 기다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 토리 내려가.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옳지. 뭐야, 절대 안 엎드리지? 기다려. 엎드려. 내려가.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토리? 내려가. 앉아.
올.
기다려. 옳지. 토리 기다려. 엎드려.
계속 뒤로 밀리고 뭐.
옳지. 내 밀고, 내 밀고 있어.
그러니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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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앉아. 기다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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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저 나를. 이야. 기다려. 기다려.
혓바닥 뭐야?
옳지, 엎드려, 엎드려. 왜 이런 거 모르지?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가 싫은가 보다.
토리, 너무 가까워. 좀만 뒤로 가.
어, 간다, 간다.
기다려.
어, 좀 뒤로 간다. 어, 오, 오.
기다려. 기다려. 옳지, 엎드려.
너무 없지 않게.
계속 놀리고 있어. 엎드려, 계속 돌리게, 돌리게 하라고 했어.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laughs> 발, 뒷발 들어버려. 엉덩이 들어버린다. 무슨.
나중에 하겠지.
엎드려 절대 안 되네. 토리.
<laughs> 너무 가까워.
<laughs>
인간적 가깝다.
그래, 아가씨 좀 뒤로 좀 가세요. 뒤로 좀만 가. 뒤로 가. 뒤로 좀만 가. 뒤로 좀만. 기다려. 앉아. 기다려. 엎드려. 토리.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옳지, 옳지, 좀 해. 옳지, 옳지. 너무 아프겠다. 때려버렸나? 토리, 기다려. 기다리세요. 토리, 앉아. 기다려. 안 돼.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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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줄 거야. 안 돼요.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세요. 기다려야 되는데. 토리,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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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기다려.
좀 버텼다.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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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먹어라, 이 새끼.